2차 연립부등식 다음 강의 들어갈게요. 2차 연립부등식. 연립부등식, 연립방정식이랑 똑같은 말이지. 두 식의 공통범위를 구해주면 돼. 두 식의 공통범위를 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연립부등식. 이거의 위쪽에서 x의 범위와 아래쪽에서 x의 범위의 공통범위. 자, 그럼 위에 건 1차 부등식이니까 너무 쉽지 않냐? 넘어가면? 넘어가면 x가 되고 빼기 4가 되고 식이 얘가 넘어왔잖아. 그러니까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가겠지, 그지? 그럼 x는 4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갈 거고, 오른쪽에서는 인수분해 되잖아. 5하고 1하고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x 마이너스 5하고 x 플러스 1이 있는데 얘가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1하고 5가 있는데 식이 작으니까 모이겠지. 마이너스 1과 5 사이로 모이겠지. 그러면 요 i와 이 i의 공통 범위를 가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4보다 작거나 같습니다라고 나올 거야. 이거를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이기 때문에 0, 1, 2, 3, 4까지 해서 모두 총 5개요. 이렇게 답을 쓰면 된다. 즉 2차식이든 1차식이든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뭐 하면 돼? 공통 범위를 구해주면 돼. 무조건 공통 범위를 구한다. 알겠지? 자, 밑에도 2차식이지. 2차식이야. 얘도 마찬가지로 근데 인수분해 해가지고 공통범위 구해주시면 돼요. 위에 거에 x의 범위랑 밑에 거 x의 범위 공통범위. 그리고 밑에 거는 왼쪽 거 두 개랑 오른쪽 거 두 개를 잡아서 요 놈과 요 놈의 공통범위를 구해주면 돼. 어렵지 않은 내용이야. 다 그런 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고 채점을 해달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뒷장으로 넘어갑니다. 뒷장도 별반 다른 건 없어요. 너무 쉽다. 정수가 몇 개냐고 물어봤고, 이거는 이거의 해가 이거의 해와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공통 범위를 구하면 x의 범위가 나오는데 그 x의 범위가 이놈과 똑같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풀면 될 거야. 너희들이 고민하라고 까만색으로 맞춰놓은 거다. 고민해본 다음에 연구합시다. 자, 그 다음 내용은 좀 전에 했던 거야. 요거랑 비슷한 패턴이야. 요거랑 비슷한 패턴인데 조금 뭔가 달라서 그런지 여기다 따로 빼놨네. 그러니까 이거를 할 줄 알면 요 왼쪽 것도 할 줄 있을 거란 얘기야. 거의 같은 방법인 것 같은데 한번 해보지 뭐. 위에 거는 왼쪽 거보다 좀 더 어렵구나 이게. 얘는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빠져야지. 상수가 없으니까 곱하기 곱하기가 아니라 공통인수를 빼내는 방법으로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요렇게 빼내는 방법으로 하면 식이 작다. 여기서 0 나오고 여기서 3 나오잖아. 이 식이 0이 되려면 0하고 3 나오는데 식이 작다기 때문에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로 나올 거야. 당연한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오른쪽의 범위는 인수분해가 되나? 되는 것 같은데 A하고 1 들어가고 여기다 마이너스 주면 곱하면 마이너스 A가 되고 X, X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A 마이너스 인수분해 된다. 밑에 거 보면 X 플러스 A하고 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A의 범위가 뭔지 몰라. A가 1보다 작은지 큰지 모르겠단 말이야. 이게 A가 있고 여기 있는데 뭔지 몰라. 지금 식이 크다니까 이게 뭔지 모른다는 얘기는 이거야. 이게 식이 크다니까 벌어지는데 이게 이렇게 벌어진 건지 A가 1보다 커가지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A에서 이렇게 벌어진 건지 현재 상태 이것만 보고는 모른다. 그런데 이 아이와 이 아이의 공통범위를 구했더니 이렇게 나왔다라고 돼 있는 거야. 문제 뜻 이해가지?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공통범위를 얘와 얘 공통범위를 구해서 이렇게 나왔대. 그럼 일단 주어진 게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잖아. 이렇게 나왔고 이 아이가 뭔지 모르는데 1은 확실히 알지. 여기가 1이란 거. 1이 있고 1보다 왼쪽으로 갔는지 오른쪽으로 갔는지 이걸 모른다는 얘기잖아. 근데 그런데 답이 2하고 3 사이로 나왔지. 1하고 3 사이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잖아. 이렇게. 그러면 얘가 1이라고 하는 놈이 1하고 3 사이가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갔다는 뜻 아닌가? 그렇게 돼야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다른 범위는 없어야 돼. 근데 만약에 이게 들어가 버리면 말이 안 되지. 1보다 작다가 들어가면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이게. 이렇게 나올 리가 없다고. 이 부분이 답이 나올 리가 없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거는 아닐 거란 얘기야. 그러면 결론은 이거란 얘기고, 그럼 마이너스 A란 얘기는 여기 안착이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주저앉아 있어야 빨간 거와 파란 거의 공통 범위가 1하고 3 사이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지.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알아들었으면 좋겠다. 알아들어야 돼. 즉 그러면 마이너스 A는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마이너스 A는 0보다 어때야 된다고? 작거나 같아도 돼. 왜? 얘는 색칠이고 얘는 빵꾸기 때문에 A 값은 마이너스 A 값은 안 들어가니까 요렇게 해도 된다. 요렇게. 그럼 공통범위 안 나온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렇게 해도 공통범위는 안 나와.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0하고 같아도 된다는 얘기지. 왜? 얘는 색칠돼 있고 얘는 안 돼 있으니까 A라고 하는 값이 0이 될 수는 없어. 0이 돼도 상관은 없어. 공통범위는 아니야. 왜? 0이 여기는 없고 여기는 있고 여기는 없단 얘기니까. 그래서 결론은 A는 마이너스 곱해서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나온다.
이해 가죠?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다. 이해가 잘 안 가면 다시 돌려보기 한번 해봐. 이 부분이 뭘 얘기하는 건지. 이거랑 같은 패턴 문제가 밑에 많이 있으니까 두 문제나 있네. 엄청 많네. 같은 패턴이니까 너희들이 한번 요거를 완벽하게 이해한 사람은 밑에 있는 것도 완벽하게 한번 해결해봐. 범위가 주어져 있는 게 나오려면 A라고 하는 놈이 어디하고 어디 사이인지. 알았지? 여기까지 해서 끝낼게요.